오늘은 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물때는 내물이고요. 저는 오늘도 변함없이 정겨운 다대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복촌호를 타고 형제섬과 외섬 사이에서 낚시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맨 처음 영상을 촬영하던 시월 이십일보다 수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날 수온은 이십 도였는데 오늘은 십오 도네요. 수온이 내려가면 고기들의 활성도가 떨어져 입질이 뜸해진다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아무튼 바닷속에 고기만 있다면 잡아낼 테니 기대해 주시고, 낚시 못 가신 분들은 제 영상을 통해 대리만족하시고 마음껏 힐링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현재 우리 배는 형제섬을 등지고 외섬 가까이 닻을 내렸습니다. 오늘 저는 이 호대에 육천 번 릴에 오 호 원줄, 사 호 목줄로 채비를 했습니다. 수온 저하로 고기들의 활성도가 낮아져 사 호 목줄이 오 호 목줄보다 대상어를 유혹하기가 유리하다는 판단에서입니다. 현재 수심 사십일 미터이고요. 조류는 적당히 흘러주네요. 원줄에는 마이너스 사 비 수중줄을 채우고 목줄에는 마이너스 사 비 봉돌로 채비를 했습니다. 방금 전까지 삼십 미터까지 뒷줄 견제 없이 원줄을 풀어준 다음 견제에 들어갔더니 오십오 미터 남짓 원줄을 풀어주었을 때 연거푸 두 번이나 우악스러운 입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릴링 도중에 두 번 모두 목줄이 터져버렸습니다. 선장님 말씀으로는 지금 바다에 돼지들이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진작에 알려주었다면 오 호 목줄을 쓸 건데 아쉽네요. 열이 받쳐서 오 호 목줄로 바꿔 다시 원줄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견제 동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입질 받았습니다. 세 번째 입질이네요. 육십 미터 정도 원줄이 풀려서야 입질을 받았습니다.
알았어, 이제 이제 필요 없잖아, 봐.
바닥층만 공략하면 이렇게 반드시 입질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부시리가 아닌데.
입질이 아주 당찹니다. 지난 시월에는 느껴보지 못한 아주 포악한 입질입니다. 아무튼 드랙을 조금 풀어놓고 맞짱을 뜨고 있으니까 별탈이 없는 한 올라오리라 봅니다.
뭐, 뭐야, 안 된다.
내가 어디서 뺐다.
우리 복천호 선장님이십니다.
시간이 되겠나.
제가 영상을 올리는 목적은 모든 조사님들이 원하는 만큼의 조과를 올릴 수 있도록 낚시 기법을 전수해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한 배에서 낚시를 해도 입질을 받지 못하고 돌아가시는 조사님들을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파서 영상을 제작하기로 한 겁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의 순서도 선상 흘림 낚시 기법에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과 중요하다 싶은 순서를 고려해서 제작하고 있으니까 일 편부터 차례대로 보시는 것을 예, 추천합니다. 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그, 연습 몇 개 정도 나왔다.
이제는 날씨가 춥습니다. 귀덮개 모자를 쓰지 않으면 정말 귀가 시릴 정도입니다. 이제까지 우리 배는 외섬 인근에서 낚시를 했는데 입질이 거짓말처럼 뚝 끊기네요. 점심 먹고 나서 한동안 입질이 없어가지고 형제섬 가까이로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저 멀리 나무섬 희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시 입질 받았습니다. 현재 수심 삼십사 미터입니다. 원줄에는 마이너스 삼 비 수중줄을 채우고 목줄에는 마이너스 삼 비 봉돌을 달았습니다. 네, 고기가 낚싯대를 끌고 들어가려고 지금 발버둥을 칩니다. 네, 삼십 미터까지 뒷줄 견제 없이 원줄을 풀어준 다음 줄을 예, 살며시 잡, 잡으면서 견제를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덜커덕 물어주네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면사 매듭 활용으로 조과 두 배로 올리는 요령입니다. 원줄에 매듭 두 개만 만들어주면 낚시하는 게 행복하고 보다 즐겁고 보다 여유가 생기게 되고 자신감이 붙습니다. 그럼 잠시 후 면사 선택에서부터 매듭법은 물론 면사 활용 방법까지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중 낚시점에 가시면 크게 이 두 가지 형태의 면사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왼쪽 원통형으로 감겨있는 면사는 물기를 머금으면 부풀어져 원줄에서 제멋대로 오르내립니다. 오른쪽 것은 아주 질긴 합사형 면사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물기를 흡수하지 않아 매듭이 밀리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갯바위용 원줄에서는 수심 조절을 위해 면사의 위치가 자주 바뀌어야 하지만 선상낚시용 면사는 특정 위치에 한번 고정되면 밀리지 않아야 합니다. 참고로 저는 오른쪽 면사를 삼천팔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번엔 매듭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리대 끝에서 원줄을 열세 발 내지 열네 발을 정확하게 재서 뽑아낸 후 안 돌리기 매듭으로 오 회를 감아줍니다. 그런 후 매듭진 부분을 엄지손톱으로 밀어서 강하게 조아줍니다. 다시 조여진 면사의 양쪽 자투리를 어금니로 물어 강하게 한 번 더 당겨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십 미터 지점에 밀리지 않는 면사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번엔 사십 미터 지점에 면사 매듭을 만드는 요령입니다. 이십 미터 지점의 면사 매듭에서 원줄을 정확히 열세 발 뽑아낸 후 면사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이십 미터 지점의 면사보다는 조금 길게 남기고 자투리 면사를 잘라주면 좋습니다. 두 지점의 면사 매듭 자투리 길이를 비교해 본 그림입니다. 위쪽이 이십 미터, 아래쪽이 사십 미터 면사 매듭입니다. 이렇게 두 지점의 면사 매듭 자투리 길이를 다르게 해야만 먼산 바라기를 하면서도 원줄이 이십 미터 풀렸는지 사십 미터 풀렸는지를 한눈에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그림은 이십 미터 지점의 면사 매듭이 릴을 떠나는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면사 매듭이 초리대를 빠져나가는 순간 원줄이 이십 미터 풀렸다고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사십 미터 지점의 면사 매듭이 릴을 떠나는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면사 매듭이 초리대를 빠져나가는 순간 원줄이 사십 미터 풀렸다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면사 매듭을 해서 낚시를 하다 대물을 걸었을 때 릴링을 잘못하면 매듭의 위치가 이동하기 마련입니다. 매듭의 위치가 이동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고기가 물어 낚싯대를 칠십, 팔십 도 정도 들어 올릴 때 그때는 릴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로지 치켜든 낚싯대를 수면으로 내릴 때만 릴링을 해야 매듭의 위치를 보존할 수 있습니다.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네, 입질 받았습니다. 제가 면사 매듭이 밀리지 않는 릴링을 보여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끔 면사 매듭이 제 위치에 있는지 아니면 이동했는지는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낚싯대를 사십오 도로 들어 올려 세 번 반복했을 때 면사 매듭이 릴에서 풀려 나오면 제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멀리 나무섬이 아스라이 보이고 있습니다.
들지 마이소, 들지 마이소.
오늘 다섯 번째 영상에서는 면사 매듭 활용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여섯 번째 영상에서는 뒷줄 주는 요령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류의 세기에 따른 뒷줄 주는 방법과 수심에 따른 뒷줄 주는 요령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다 상황도 파악하지 못하고 마구 뒷줄을 준다면 바닥걸림이 생기거나 아니면 입질층이 아닌 곳에서 낚싯바늘이 방황하게 되어 엄청난 시간 낭비를 초래할 것이기 때문에 관심 갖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 가는데 공이 저 아가들 가겠는데.
하루 해가 저물었습니다. 지금 우리 배는 까만 어둠이 내려앉은 나무섬을 끼고 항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섯 분이 잡은 조황입니다. 초라하기 그지없네요. 안타깝게도 입질을 받지 못한 분도 세 분이나 계셨습니다. 오늘 저는 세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부끄럽네요.
어여, 부시리 큰 거 한 마리 빠졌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좋은 사진을 보여드려야 할 텐데.